하신 분들입니다. 저는 한 번을 하고 안 하겠는가 했더니 믿고 또 한 번을 가고 두 번 하면 안 하겠는가 했더니 3개국을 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소개도 또 해주시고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제가 예, 적절하게 저기 힐링투어 크루즈!
저희 회사는 네, 법인 설립은 지금 6년 전입니다.
큰 거죠. 예. 6년째 법인은 됐고,
저희는 전 세계 여행을 다 하고 있지만 그중에서도 크루즈 상품을 직접 개발해서 함께 진행을 하는데요. 우리 지금 박수현 사장님은 지금 동포들에게 정말 크루즈를 많이 전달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크루즈를 가셨고 또 크루즈를 쉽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은 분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어서 아마 우리 크루즈는 중국 동포사에서 1호죠?
네네네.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잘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신년에 가신 거죠?
네, 맞아요.
<laughs>
좀 올해는 지금 좀 저 어려운 시기지만 지금 예, 저 힘을 내보려고 지금 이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때까지 코로나 겪고 또 이번에 또
네. 네. 크루즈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올해는.
올해는 지금 5월 30일 저 일본 2박 3일 예, 이 크루즈가 우리 동포들이 기간이 짧고 또 금액도 좀 알맞춤하고 예, 이걸 기획하고 예, 이번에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요? 그럼 언제까지 참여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떻게 참여를 하면 돼?
아, 그거는 저희 예, 여행사로 연락을 주시면
연락해서 언제까지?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빠르면 빠를수록.
왜냐하면 빨리 오신 분들에게는 제가 더 좋은 방 그리고 더 좋은 혜택을 드리고 할인 혜택도 드릴 예정이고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그 말씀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몸이 우리가 허약해지면 보약을 먹습니다.
네.
의사 선생님에게 찾아가죠. 그런데 우리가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우리의 보약은 여행입니다.
네.
근데 그중에서 최고봉인 크루즈 여행을 보약으로 드신다고 하면 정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드셔보셨던 보약, 그것으로 새 힘을 얻어서 건강하게 사시도록 저희가 잘 만든 보약을, 크루즈 여행 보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너무 좋았죠. 또 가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좀 안 맞고 이제 맞춰서도 한 번 더 가고 싶어요.
네. 아, 그때 한 몇 분 가셨어요?
네 분 친구분들.
네 분이 친구분들하고.
네 분하고 동포들 22명.
아, 그래서 22명 어떻게 가셨어요? 우리 박수현 대표님은 온정나눔협회 봉사단체 또 회원이시기도 하시고, 아이고, 봉사활동도 하시고.
입니다. 네네. 네, 그래.
<laughs> 네.
봉사도 가끔씩 나와요. 사업이 바쁘다 나니 쉴 때만 꼭 나오더라고요.
네.
끈끈하게 또 온정나눔협회 우리 또 여행 회원들을 또 제가 여기 추천해서 예, 같이 회원님도
아, 같이 놀 땐 또 여행 같이 가고, 봉사할 땐 또 같이 봉사도 하고.
맞아요.
아,
박수영 회장님 아는 지 한 10년 넘었죠? 예, 그래가지고 알고 있고 또 내하고 또 친분이 있어요. 또 동갑이고 사업하신다니까 저는 우리 온정나눔 협회에서 행사할 때마다 홍보하라고 좀 내가 많이 권한하고 상관없다. 그래 많은 홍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뭐 이렇게 또 8년 만에 맞는 거예요. 8년 만에 또 신년 왔다니까 제가 또 우리 협회 회장을 해서 온정나눔 대표해서 오늘 참석했고, 2025년 더욱 더 발전하는 크루즈 여행 클럽이 돼서 이제 사업이 더 번창하시고 뭐 몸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 했던 2024를 마무리하면서 주위 분들과 손을 잡고 205년 맞이하여 건강과 열정을 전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정나눔협회 조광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예. 권리경우회 김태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러브탁구협회 이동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laughs> 제한동포탁구협회 현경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민족 재기명회 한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민족 재기명회 신성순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포 한마음협회 김세광 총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까 동포 한마음협회 주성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사무국장. <laughs> 오타가 있네요. 신내방 재기협회 임복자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그리고 한 분 예리상조 김순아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온정나눔협회 안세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사회를 보면서 사회사 말의 호응이나 리액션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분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에 협찬을 도와주신 분들 호명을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유명한 가수 조홍두 가수님 초대하셨습니다. 노래 한 곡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무튼 힐링투어 크루즈 신년회 많이 축하해 주시고요. 아무튼 저는 초대받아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아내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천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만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이번 순서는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이번 시상식은 3개국 여행을 다녀오신 두 팀께 박수현 사장님께서 시상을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신 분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최홍자님 팀, 원영옥님 팀.
예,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한 절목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지금 저를 통해 가지고 세계국을 여행을 하신 분들입니다. 저는 한 번을 하고 안 하겠는가 했더니 믿고 또 한 번을 가고 두 번 하면 안 하겠는가 했더니 3개국을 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소개도 또 해주시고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제가 예, 적절하게 저기 10만 원, 예, 한 팀에 10만 원을 그냥 차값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또 여기 저를 통해서 여행을 가신 분들 또 세 번씩 하면은 다음 해에는 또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힐링투어 크루즈 2017년부터 올해까지 해외, 국내 여행을 다녀오신 회원님들이 귀중한 사진과 영상을 관람하겠습니다.
네, 관람 잘 하셨죠? 네, 여행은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다 같이 갑시다. 여행. 2025년 을사년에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대박 나시길 기원하며 월드투어 크루즈와 함께 국내외 여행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식사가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중국 동포들 크루즈 여행 모두 가는 힐링 크루즈야 신년회 행사를 가져서 좀 이색적인 행사죠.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가리봉동에 있는, 네, 그래서인데요. 동포들에게 크루즈 행사 관련해서 뭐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 얘기들을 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크루즈.
화이팅!
여기 크루즈 여행 다녀오신 분 계세요?
예.
언제?
아, 여기는 다른 데로.
저는 세계 제일 큰 거.
네. 아, 그러시구나. 여기도
우리 6월 달에
예.
6월달에 아까 같이.
같이.
아, 네네네. 올해도 가실 거예요?
예, 갈 겁니다.
<laughs> 예, 예.
이번에 파리로 가야죠.
다음에
여기는 맨 저거 세 번씩 세계 나라를 갔다 오신 분들, 예, 또 크루즈도 또 같이 갔다 오신 분.
세 분을 다녀오신 분 있어요?
예?
세 번?
예, 여기 팀, 이 팀들, 예, 아까 상을 탄, 예, 봉투를 탄, 예, 여기는 또, 예, 제일 관심이 있는데 아직은 저한테는 한 번도 안 다녀오신 분들, 예, 전화상으로만 정말, 예,
누구? 제? 팀이? 아. 우리 신입이. 네. 관심 있는데 시간이 안 되셔서.
네네네.
통화를 수없이 했는데 처음 봬요.
예, 올해는 많이 다닐게요. <laughs> 올해는 많이 다닐게요.
올해는 꼭 가세요.
네, 꼭 갈게요.
<laughs>
여행을 원래 많이 다니시는 분들인데 지금 저를 지금 한 번도 못 봐놔가지고 지금 성향도 모르고 하니까 지금 예.
우리 잠깐 세 번 다녀오신 분 한번 소감 좀 들어야겠다.
아, 맞아요. 여기 리더.
어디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세 번?
베트남, 태국, 인도네시아 발리.
베트남, 태국, 러시아 발리.
예, 인도네시아 발리.
그 크루즈 여행 저기 비싼 거 아니야? 비용 많이 들지 않아요?
예? 아니, 마이 안 들어요.
비용 많이 들지 않아요? 어?
마이 안 들어요. 네.
그 몇 명이 같이 가셨어요?
우리 그때 아홉이야?
9명?
9명 갔나? 9명.
아, 우리, 어때요?
9명 가지. 예, 발리로.
다녀오시니까 소감이.
좋아요. 되게 좋지. 힐링들이고. 그렇게 코로나 딱 그래, 서로 못 갔어요, 지금.
아, <laughs> 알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힐링투어 크루즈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어디?
여기 예, 우리 태국을 갔다 오신 우리 예,
네. 아이고,
우리 예술단 사람이에요, 예술단 사람.
여사님이
태국에 다녀오신 분들?
네네네.
우리 잘 찍어주세요.
아, 네네.
한 잔 드시고 잘 찍어주세요.
네. 야.
우와, 나는 이 예술단이었어요?
네.
예술단이 뭐 유력한 여행에 관심이 있는 다음 주자들입니다.
예술.
예. 우리 여 사진 찍어주세요.
아, 예.
얼마나 잘생겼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시는데?
네? 우리 오빠들이에요.
니 좀 눕지 말라.
오빠!
네.
아, 자.
똑바로 앉아 찍어라. 눕지 말고.
우리 오빠들 얼마나 잘생겼어.
이번에 저기 갔다 오셨어, 크루즈 여행도.
네, 갈 거예요.
어디로 갔다 오셨어요?
우리는 어먼도 갔다 오고 홍콩도 갔다 오고. 네.
올해도 또 갔다 오시고.
에이, 똑바로 앉아라. 니
네, 올해 또 갈
같이.
눕지 말고.
거예요. 예, 다 갈 거예요.
아이고. 자, 우리 즐거운 크루즈 여행 위하여 화이팅!
크루즈여행, 야야.
<laughs>
새해 복 많이 받고 모두
예, 우리 같이 찍읍시다.
우리 크루즈 갔다 왔어요.
예, 사진 한 장 같이 찍읍시다.
자, 근데
네.
대만도 갔다 오고.
여기는 저긴가 봐? 그러면 같은 형제세요?
네?
아, 여기.
형제?
아, 예, 형제 한 팀이.
형제?
네.
자, 다시 한번.
닮았는 겁니다, 형제. 자, 우리 힐링투어 크루즈를 위하여.
야, 우리는
유럽 가게요, 유럽. 우리 동창팀입니다.
동창.
요렇게 우리 동창생들을.
동창인가? 어디죠?
예, 우리 저거 연변 왕청, 예, 배초구.
어디? 어디? 광청? 배초구 광청?
네, 왕청현 배초구 진.
신용강? 아, 연변.
예, 연변입니다. 예.
저 거기도 동포신문사에 네.
그렇지, 그렇지. 동포세계. 예. 자, 우리 또 친구들은 아직은 저한테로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이 없어요. 원래 친구들이 원래 예.
왕청에 그러면 학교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야?
배초구 예, 배초구 중학교를 졸업하고.
배초구? 중학교? 다 동창분들.
네네.
다 동창.
예. 동창분들이고 두 분은 예.
네, 예.
학교팀.
장장.
예. 자, 우리 한번 더. 사진 한 장. 여기는 예. 그냥 우리 회원들 힐링투어 크루즈 우리 다 방에 있는 회원님들.
회원님들. 네.
우리 또 아까 예, 세 번 갔다 온, 예, 아, 했지 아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예, 우리 이제 여기는 또 베트남 3월달에 가실 분들, 예, 8명, 예, 간에 저한테는 예약을 이미 했고,
네. 아, 그렇구나. 8병, 3월 달에. 네. 네, 네, 네.
우리 또 이거 한번 화이팅, 저를 위해서 화이팅 해주세요.
자, 우리 크루즈 저거 여행 위하여
예, 또
네.
자, 힐링.
새해 대박 나기를 바랍니다. 자,
네, 대박. 감사합니다. 힐링 투어 크루즈 화이팅!
위하여.
네.
3월 달에 베트남.
예.
누구하고 같이 가세요?
우리 친구 부부 동반으로 갑니다.
몇 분?
8명요.
8명? 아, 저기 처음 가시는 거죠?
예, 처음이에요.
아, 아직 가슴 설레시겠네.
아주 아주 설레입니다.
<laughs> 그럼 며칠?
<laughs>
며칠?
3박 5일이에요.
3박 5일로?
예.
예, 저 즐거운 추억이 좀 돼.
대표님부터 대림동 골간들.
아, 대림동 골간.
<laughs> 대림동 골간들. 예, 대림에서. 예, 노래방 사장님도 여기 사장님 저번에 제가 싱가포르 보내서 또 친구팀들 4명 싱가포르 갔다 오고.
네, 너무 즐겁게 놀았어요.
아, 싱가포르.
싱가포르 가서. 예, 싱가포르 갔다 왔어요. 우리 친구들 4명이.
아, 이번에
친척 4명, 친구들 4명이 갖고, 뭐가 제일 재미있어요?
예, 친구들 4명. 예, 가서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 아, 거기 가니까 건물부터 틀려갖고, 싱가포르. 예, 그 건물 다채로웠어요. 너무 다채로워서 건물부터 시작해갖고, 아무튼 거기가 산은 없잖아요.
아니, 일반적으로 하면 비행기 타고 할 수 있는데 크루즈 여행 한 명가
아니야, 크루즈 못했어요. 비행기로 갔어요, 이번에.
예?
예, 비행기, 예.
예, 비행기 타고 갔다 왔어요.
아, 크루즈는 아니고.
예. 예, 비행기.
크루즈를 지금 타고 싶어 해요.
이렇게 하고, 5번에 그러면 크루즈 타고.
예, 크루즈 이제 할 거야.
언제 가실 거예요?
예. 한 5월달쯤 지금 생각하고 있어.
우리 전번 달에 싱가포르 동남아 크루즈 같이 갔다 왔어요.
나 크루즈 5월달을 생각하고 있어.
우리 대표님이랑 다 같이.
아, 크루즈 여행 가면은 뭐가 좋아요?
나 5월달에. 예, 알았어요. 난 크루즈 한번 하고 싶어.
아무튼 크루즈에 딱 내리니까 저 싱가포르 내리니까 아, 내가 정말 잘 왔구나. 이 나라를 와본 게 내가 정말 처음에는 좀 반신반의 했거든요. 아, 근데 하루하루 지나니까 너무너무 좋고 즐거웠어요.
아니, 그게. 근데 이제 일반 뭐 비행기 타고 하더니 근데 크루즈 배 타고 크루즈 여행 가면 뭐가 좋아?
그 안에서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아, 그 안에서?
예, 뭐 나이트부터 뭐 그다음에 수영, 뭐 아무튼 다 없는 게 없이 내가 즐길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어요.
탁구 시설도 있고. 네. 아, 그러니까.
먹는 것도 내가 보지도 못하고 그냥 듣지도 못한 과일부터 음식 별별 없는 게 없이 다 그냥 나오거든요. 그리고 먹고도 또 숙소로 가져와 먹을 수도 있고. 아무튼 가보면은 안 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거기서 그냥 네.
그 배 안에서 살고 싶어.
<laughs> 아무튼 그렇게 좋았어요.
네.
자, 또 우리 여기서 같이 우리 다음 주자들이 여기 또 크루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나중에
네.
예.
또
자, 5월달을 위해서.
예.
<laughs> 자,
자,
이번에는 우리 월드투어 저도 소속이니까.
예. 예, 대표님이 소리 질러요.
예.
우리 월드투어 크루즈 다 함께 크루즈 생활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아, 요래 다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다 탁구협회가
아, 탁구협회. 네.
아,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탁구협회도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힘이 됩니다. 예, 또 저를 위해 가지고 또 예, 또
힐링투어 크루즈 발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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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있으면 사고 천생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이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마음에 사랑하는 아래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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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배를 밀어 당신 가슴에 없는 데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사랑으로 가슴에 없는 때를 당신 가슴에 없는 데까지 사랑으로 메어줄게요. 아싸!
하나, 둘, 셋.
자, 구호! 구호! 온동나라협회! 화이팅! 크루즈! 화이팅! 화이팅! 또!
한방 다 공세야 놀자!
공세야 놀자! 화이팅!